안녕하세요, 블랙애플입니다. 오늘은 기다리고 기다리던 레트로이드 포켓4 프로를 가져왔습니다. 현재까지 나온 휴대용 게임기 중 성능이 뛰어난 제품이 몇 개 없는데요. 이 제품은 그 중에서 휴대성과 디자인이 아주 뛰어난 제품입니다. 고전 게임은 물론 여러가지 다양한 고성능 게임도 구동이 가능해요. 일반 모델과 프로 모델이 있는데 프로 모델은 디멘시티 1100이 탑재되어 있어서 스냅드래곤 870과 비슷한 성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플스2까지 구동이 가능하고 여러가지 다양한 게임을 구동할 수 있어요. 레트로이드 포켓4는 일반 모델과 프로 모델 두 가지가 있는데 일반 모델은 배송이 프로보다 늦어서 두 개 같이 구매했는데 프로가 먼저 도착했습니다. 일반 모델은 제조에 문제가 있는지 조금 더 기다려야 할 것 같네요. 레트로이드 포켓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 위해서 간단히 설명하자면 게임 전용 안드로이드 기반 휴대용 제품입니다. 핸드폰에 컨트롤러가 같이 붙어있는 제품이어서 이렇게 쉽고 간편하게 게임을 즐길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나온 휴대용 제품 중 오딘2가 성능이 가장 뛰어나지만 무겁기도 하고 가격도 높은 편입니다. 레트로이드 포켓4는 무게가 269g으로 상당히 가볍고 휴대가 편리합니다. 컬러는 역시 꽤 많이 출시되었는데요. 전 16비트 색상으로 선택했습니다. 이쪽 계열이 제일 예쁜 것 같아요. 4.7인치 터치스크린에 8기가 램이 탑재되어 있고 해상도는 1334에 750입니다. 배터리는 5000mAh고 3시간에서 8시간 정도 구동이 가능합니다. 물론 고성능으로 구동하면 시간은 조금 더 줄어들 수 있겠죠. 와이파이 6와 블루투스 5.2가 탑재되어 있고 미니 HDMI 포트가 있어서 외부로 출력이 가능합니다. 박스를 보면 지난 제품과 비슷하네요. 설명서가 들어있고 C타입 케이블이 들어있습니다. 3 플러스에 비해서 꽤 두꺼워졌고 그립감도 살짝 더 좋아졌습니다. 그리고 상단에 있는 Select Start 버튼이 아래로 내려왔습니다. 훨씬 누르기 편리해졌어요. 이걸 왜 위로 올렸는지 아직도 이해는 안됩니다만 다시 내려왔으니 다행이네요. D-pad는 레트로이드 포켓3와 동일합니다. 움직이는 느낌이 꽤 좋은 편이고 입력도 잘 됩니다. 다만 크기가 조금 작은 느낌은 있어요. 아날로그도 부드럽게 움직이고 버튼 느낌도 꽤 좋은 편입니다. 상단의 숄더 버튼과 트리거 버튼은 약간 돌기가 있는 게 추가되었습니다. 미끄럼 방지를 위해서 넣은 것 같은데 아주 딱딱하지도 않고 적당한 것 같아요. 느낌은 부드러운 편이고 누르는 압력도 적당합니다. 상단에는 마이크로 HDMI 포트가 있고 통풍구가 있습니다. 그리고 볼륨 조절 버튼과 전원 버튼이 있네요. 왼쪽과 오른쪽에는 아무것도 없고 하단에는 스테레오 스피커가 탑재되어 있고 SD카드 슬롯, 이어폰 포트, C타입 충전 포트가 있습니다. 이 C타입 포트로 1080p 출력도 가능하다고 하네요.
뒷면에는 공기가 들어가는 구멍이 있고 팬이 달려있어서 공기를 빨아들입니다. 팬 소음은 세 가지 단계가 있는데 게임에 거슬리는 정도는 아닌 것 같습니다. 크기는 다양하게 비교해봤는데 레트로이드 포켓3 플러스와 살짝 차이가 있습니다. 오딘2와 비교하면 확실히 차이가 있네요. 크기뿐만 아니라 무게도 꽤 많이 차이가 납니다. 확실히 작고 가볍다 보니 주머니에 잘 들어갑니다. 오딘2는 약간 버거운 느낌은 있어요. 게임은 플스2까지 구동이 가능하고 여러가지 다양한 안드로이드 게임도 구동할 수 있습니다. 벤치마킹 테스트를 해보면 레트로이드 포켓3 플러스는 727점, 레트로이드 포켓4 프로는 4339점, 오딘2는 와일드라이프에서는 성능이 좋아서 점수가 계산이 안되고 와일드라이프 울티메이트에서 13,880점이 나왔습니다. 포켓3 플러스에서 6배 정도 성능이 향상되었고 역시나 오딘2의 성능은 압도적으로 높습니다. 오딘2도 가격이 2배 정도 비싼 거 빼고는 나쁘지 않아요. 꽤 잘 만들었습니다. 참고로 레트로이드 포켓3는 와일드라이프는 테스트가 안되고 실링샷으로 테스트해보니까 396점이 나왔습니다. 확실히 성능 차이가 느껴지네요. 레트로이드 포켓4 일반 모델은 아직 도착 안해서 비교할 수 없지만 비슷한 성능의 오딘 라이트는 2026점이 나오네요. 프로와 2배 정도 차이가 있습니다. 레트로이드 포켓4 일반 모델에 $50 더 추가로 지불하면 프로를 구매할 수 있는데 성능은 2배 정도 향상됩니다. 게다가 C타입 포트로 외부 출력도 가능하고요. $50 추가해서 프로로 넘어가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디아블로 이모탈도 문제없이 구동 가능하고 원신도 key mapping을 통해서 60프레임까지 구동이 가능합니다. 가끔 느려지는 구간도 있긴 하지만 크게 문제가 되진 않습니다. 레트로이드 포켓4 프로는 가볍고 휴대하기 편리한 게임기입니다. 오딘2 성능까지는 아니지만 어느정도 만족할 만한 성능을 가지고 있어요. 포켓4 일반 모델도 오딘 라이트 정도 성능이 나오니까 가볍게 가지고 다니면서 게임을 즐기시는 분들에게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화면도 4.7인치라 꽤 큰 편이고 조작감과 성능 나쁘지 않아요. 오딘처럼 큰 제품이 부담스러운 분들은 추천드리고 성능에 더 중점을 두신 분들이라면 오딘2를 추천드립니다. 이번 여행에도 레트로이드 포켓3 플러스를 가지고 다녔는데 확실히 부피가 줄어드니까 가방에 넣기도 편하고 좋더라고요. 일반 모델도 도착하면 비교해보는 영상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구매를 생각하시는 분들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도 새로운 제품을 가져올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얌전히 있어. 얼어붙어라. 얌전히 있어. 이건 어때? 얌전히 있어.
You win. Round two. Fight!